앞발을 완전히 틀어주세요. 앞발을 낮추면 뒷발이 깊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중심을 낮추라고 계속 하죠. 모든 기술이 그래요. 중심 낮추고 뒷발이 들어가면 됩니다. 하나, 둘. 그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을 큰 반원을 그려서 크게 그린 다음에 나오시면 되는데, 이 손동작도 같이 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기본적인 거니까 여러분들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패스할게요. 움직일 겁니다. 아, 업어치기 선수인데 틀어잡는 선수가 나를 틀어잡았어. 당황하지 마세요. 틀어잡는 선수는 이렇게 붙어있는 상태에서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 벌리고 난 다음에 붙이면서 들어가야지 기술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틀어잡는 선수는 벌려야 돼요. 그 다음에 오른쪽이면 하나를 나갈 때 틀어잡은 손이 상대방 몸쪽 밑으로 내 옆구리 쪽으로 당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하나, 당겼죠. 그때 내 몸이 상대를 한번 살짝 봅니다. 둘 할 때 뒤에 있는 발이 따라 나오면서 팔꿈치를 붙였던 옆구리에서 위로 올려주면 저기 뒤에 있는 발이 따라옵니다. 그럼 뒷발이 따라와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보고 가고, 보고 가고. 자, 그 다음 걸어야 돼요. 자, 요번에 걸 때는 앞발은 고정, 이 발만 움직이는데 조금 따라오는 거예요. 하나, 둘. 뒷발이 따라 나온 느낌이 나요. 그럼 그때 툭 치면 됩니다. 안다리 자체가 상대방 발이 나오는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잡아서 긁고 나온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제가 타이밍을 놓쳤죠? 옆에서 가지고 와서 툭, 옆에서 가지고 와서 툭. 굳이 상대방을 내가 볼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이 틀어잡은 손이 나는 내 방향대로 가는 거야. 그럼 오면 이 손이 당기면 뒤에 옵니다. 그러면 느낌을 보고 툭 치면 되는 겁니다. 둘씩 잡고 해야 될 거는 어깨 쓰고 나가는 거 할 거예요. 하나 내려주고 상대 보고 둘, 뒤에 있는 발이 오면서 당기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내리고 위로 이 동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면서
둘, 어깨. 그렇죠. 더 들어가야 돼.
돌아 나가면서.
여기 갖고 오면서. 그렇지.
어.
정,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서 걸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뒷발을 정확하게 뒤에 오게끔 하고 난 다음에 발을 걸 겁니다. 먼저 어깨로 상대방을 내 뒤로 오게끔 해줘야 돼요. 그리고 걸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one step으로 하지 마세요. 먼저 상체를 쓰고 정지, 그리고 안따리 한 발로 기술을 거는 기술이에요. 내 중심을 잡아야 돼요. 내 중심을 못 잡으면 무조건 대치기를 당한다던가 실패를 합니다. 그만큼 끌고 나와서 손을 끝까지 당겨주고 걸어주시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아, 잠, 잠시만요. 지금 목마르시죠? 자, 저기 음료수 받고 이 분 휴식 시간 가겠습니다.
동생들부터 챙겨야지.
동생들 먼저.
그렇지.
일로 와, 여기 빡빡이 셋.
네가 초등학교에서 제일 위잖아. 맞아, 아니야, 그지?
작아요. 웃어?
자, 하나씩 가져가세요. 승민.
일로 와, 승윤아.
카드 결제할 때는.
아.
아, 나 한쪽만 하고 싶은데.
아니요, 팬이 없구나.
저도 해주세요. 저도요.
전 진짜 받았어요.
고마워. 아니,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왜 그래? 나 이런 사람 아닌데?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